미국 도널드 트럼프 정부가 화웨이에 대한 압박을 동맹국들에게까지 전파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주미 대사까지 나서 화웨이 제재에 동참하라고 압박을 하였고 영국과 일본은 이에 동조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런데 중동에서 미국의 오래된 우방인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가 화웨이 제재에 동참하지 않겠다는 뜻을 밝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잡식왕입니다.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는 중동 지역에서 미국의 오랜 우방입니다. 하지만 2019년 6월 10일 교도통신의 발표에 따르면 지난 8일 일본 이바라키현 쓰쿠바에서 열린 주요 20개국 무역 디지털 경제장관 회의에 참석한 압둘라 빈 아메르 알 사와하 사우디 통신정보기술장관은 교도통신과의 인터뷰에서 5G 이동통신 시스템을 포함한 사우디 통신망 장비에 화웨이 제품을 배제하지 않겠다고 밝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알 사와하 장관은 사우디는 열린 시장이며 모든 나라의 기업을 평등하게 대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화웨이 제품에 대한 정밀 조사를 계속하고 있으며 사우디 정부의 규제 및 안전 관련 기준을 충족하면 화웨이와 기꺼이 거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보안을 문제로 동맹국들에게 화웨이 제품을 쓰지 말라고 압력을 가하고 있는 미국 도널드 트럼프 정부의 제재 방침에 동참하지 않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현지 시간으로 2019년 6월 5일 CNN의 보도에 따르면 사우디아라비아가 중국의 지원을 받아 비밀리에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미국 정부가 이 정보를 확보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보도가 사실이라면 중동에서 미사일 확산을 막으려는 미국 정부의 정책에 정면으로 반하는 것이며 그것도 중국과 함께 미사일 개발을 하였다는 이야기인데 트럼프 입장에서는 상당히 화가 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CNN은 뒤이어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는 관련 정보를 이미 확보하고도 일단 의회에 이를 공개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사우디가 미사일 개발에 힘쓰는 최종적인 이유는 핵탄두가 장착된 탄도미사일을 보유하려는 것이라고 합니다. 사우디는 미국의 최대 무기 수입국이긴 하지만 1987년 체결된 다자간 협의체인 미사일 기술 통제 체제에 따라 탄도미사일은 구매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핵미사일은 갖고 싶고 미국에서 사올 수는 없으니 결국 중국과 손을 잡고 탄도미사일을 개발해왔던 것이죠. 사우디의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는 2018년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만약 이란이 핵폭탄을 개발한다면 가능한 신속하게 우리도 뒤따라야 한다라고 말했었습니다.
최근 이란과 미국의 갈등이 심해짐에 따라 전운까지 감도는 등 중동의 정세가 불안해지자 사우디도 가만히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었던 것이죠. 아랍에미리트도 화웨이 5G 장비 사용을 막지 않겠다면서 사실상 화웨이 제재에 동참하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중동에서 미국의 오랜 우방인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가 미국의 심기를 건드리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미국에서 특별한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역시 석유 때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 원유 수출 금지를 통해 이란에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란 원유에 대한 우려 때문에 2019년 4월에 국제 유가가 급격하게 상승하기도 했죠. 유가가 과도하게 상승하면 재선을 앞둔 트럼프에게는 분명한 악재입니다. 당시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에 이란 원유에 대한 미국의 전면 제재에서 비롯된 공급량 격차는 사우디를 비롯한 오펙의 다른 회원국들이 보충할 것이라며 사우디의 원유 증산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그 후 미국이 셰일가스 생산량을 늘리고 미중 무역 갈등 악화 때문에 중국을 비롯한 신흥국들의 경기 침체에 따른 원유 수요가 감소하자 최근 유가는 다시 하락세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란과의 갈등이 장기화된다면 사우디의 원유 생산은 트럼프에게 분명히 필요한 요소입니다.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 역시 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석유를 믿고 자기 주장을 펼쳐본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그래도 트럼프 입장에서는 사우디가 중국과 손잡고 탄도미사일을 개발 중이라는 소식을 알았을 때 기분이 좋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란, 베네수엘라, 중국과 경제전쟁을 펼치는 상황이라 원유 생산이라는 키를 쥐고 있는 우방국인 사우디, 아랍에미리트에게까지 분노를 표현하기는 여의치 않은 상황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미국의 중동 지역 우방국인 사우디, 아랍에미리트와의 관계가 어떻게 진행될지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잡다한 지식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놓으시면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